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우리 볼. 나이스.
그래 이제부터
어.
30분 게임하고 어차피 안 간다라면서 1시간.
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따다닥. 오빠, 여기 냄새 맡아봐.
무슨 냄새지?
네. 야, 손. 아빠 얼굴 때려.
나 거기 앉아. 나 거기 앉아.
아, 왜 안 줬어? 빨리 줘야지. 아.
매.
라인, 라인.
꺼야 되겠다.
어? 빨리 패스 안 줬잖아. 위황이가 빠져나가는데 그거 빨리 패스해야 되는데 늦었어. 그러니까 지금 공격이 안 됐잖아.
좀 목이었어요.
아니, 제가 패스를 늦었다고. 위황이.
52번이 빨리 던져줬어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나이스! 리바운드!
힘내라.
아, 왜 저 파울을 해? 왜 의미 없는 파울을 하고 있어?
힘내라,
저러면 안 돼.
연세.
아, 참, 아쉽다. 저렇게 하면 안 돼. 교체. 건우가 들어가야 돼.
연세맥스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중요한데, 지금. 아.
이건 안 되는데.
8분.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
아.
막 챙겨야 되는데.
박수! 아. 급해. 너무 급해. 아, 너무 급해. 아, 너무 급해. 아, 아쉽다, 아쉬워. 너무 급했어, 이번에. 잡아, 잡아, 잡아. 빨리 던져.
작은 오빠.
오케이, 홀드볼.
연세, 또
연세맥스 파이팅!
연세백스 TC 연세백스
맥스 화이팅!
연세맥스 화이팅! 연세맥스 파이팅!
연세백스 탈보리 연세백스 탈보리 연세백스 돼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없다. 없어, 없어, 없어.
연세맥스 파이팅!
연세백스 파이팅! 왜 이렇게 말해?
알았어, 됐어. 아. 리바운드! 아. 아, 리바운드. 맥스 화이팅! 리바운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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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아. 아, 아깝다.
아깝다, 이거는 진짜 아깝다. 아.
아, 뭐야, 너. 왜 저렇게 했어, 너 패스를. 맥스 화이팅! 화이팅! 저거 하면 안 된다니까. 맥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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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연세맥스 화이팅! 연세맥스 파이팅!
아따 뭐야 진짜 우리
연세맥스 파이팅!
나이스! 에이! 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이겨라!
맥스 화이팅!
맥스 화이팅!
들어왔다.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Two shot, two shot. Nice!
9대8. 좋아, 좋아, 좋아.
형 제발 넣어.
넣을 거야. 저 형 잘해.
제발 두 개나 넣어야 돼, 제발.
들어갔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연습 파이팅!
들어갔다. 오케이! Nice, nice, nice. 파울하지 마. 왜 안 나가? 쟤 누구야? 없어, 없어. 나이스 리바운드. 그렇지. 됐어. 반대, 반대, 반대. 아, 라인 밟았어. 천천히. 아, 패스 좋은. 위황이 잡았으면 좋겠는데.
할머니 무릎에 안.
맥스 화이팅!
맥스 화이팅! 디펜스! 디펜스!
디펜.
디펜스!
나이스! 가자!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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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됐어. 혼자 해, 혼자 해. 천천히, 천천히. 안 돼, 안 돼, 안 돼, 천천히. 아. 아, 저 12번. 미치겠다. 리바운드! 던져! 쟤 부딪혔나 보다, 1번. 괜찮아, 쟤? 저거 부딪혔어? 괜찮대. 다행이다.
맥스 화이팅!
맥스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야, 우리 거. 나이스!
연세맥스 화이팅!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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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자유투, 자유투. One shot. One shot.
투샷이구나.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야 되는데.
One shot이야, one shot. One shot이야, 박스! 안 돼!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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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빨강! Post up! 그렇지! Nice! 아. 맥스 화이팅! 디펜스! 안 돼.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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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veling, traveling. 오케이. Nice! 하나만 하자, 하나만. 제 전담 마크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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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아, 아까. 어서, 어서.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아니야? 오케이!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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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아,
엄마 이거 보세요.
파울하면 안 돼, 파울 지금. 4점 차야. 지금 파울하면 안 돼. 무조건 안 돼.
지퍼야.
손 만들고 있어.
아, 엄마 지퍼는 영어로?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아빠!
아, 리바운드. 오케이. 또 손 만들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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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
디펜스.
맥스 화이팅!
어.
키퍼는 영어로
뭐야? 없다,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 있다, 빨리 줘, 빨리 줘! 어, 왜?
제가 꼭 빼서
여보, 여보. 얘 이거 머리 꼈어. 이거 좀 빼봐.
24번이 꼭 왕의 뒤에 따라붙더라고.
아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리바운드! 아,
내가 할게, 내가. 아, 잠깐만, 오영아.
어, 미안, 미안.
아, 이거 여기 껴. 아우.
아, 야, 엄마한테 가봐, 엄마한테.
이리 와봐.
야, 야, 어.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일로 와봐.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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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엄마 얼른 빼줄게.
1분 48초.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실수만 안 하면 돼. 파울하면 안 돼. 실수만 안 하면 돼. 우리 이겼어. 집중해, 집중! 집중해! 오케이, traveling, traveling, traveling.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맥스 화이팅!
천천히 해, 천천히.
힘내라.
아, 뭐, 왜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아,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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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힘내라. 맥스 힘내라. 연습 힘내라. 연습 힘내라. 연습
맥스 화이팅!
맥스 화이팅!
힘내라. 맥스 힘내라.
빨리 줘, 빨리 줘. 드리블해, 드리블해.
힘내라. 맥스 힘내라. 맥스 힘내라. 맥스 힘내라.
18초. 1분 18초.
연세맥스 화이팅!
파울만 하지 마, 파울만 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오케이. 도와줘, 도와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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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옆에!
25초.
나이스! 나이스, 가! 아니,
연습 힘내라.
힘내라. 연서.
어. 왜 이렇게 급하게 해? 급하게 하지 마. 37초. 이겼어, 이겼어. 37초. 오케이. 사이드 아웃, 사이드 아웃.
어떤 년이 슬램덩크가 호스텔 나오는 장면을 따라했어.
아, 뭐야, 팀 파울이야? 아, 팀 파울이네.
팀파울이면 뭐야?
팀 파울은 자유투야. 파울하면 무조건. 그래서 파울하면 안 되는 거야.
못 넣어라. 못 넣어라.
이거 넣으면 심각해질 수 있어.
못 넣어라.
이거 넣으면 심각해질 수 있어.
못 넣어라.
야, 오야 그런 건 하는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10이 아직 10밖에 안 됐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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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하느님, 신님, 신님, 제발 도와주세요. 모든 신님, 제발요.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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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잘했어, 잘했어.
푸시!
아우, 쟤 아프겠다.
다 열렸어!
29초! 29초!
최대한 빠르게!
줘! 반대, 반대, 반대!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아, 파울하지 마야지.
괜찮아!
오, 쟤 크게 다쳤나 보다.
어디다 줬길래?
유양이랑 부딪혔어.
몰라.
괜찮아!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여기서 두 골 넣으면 위험할 수 있다. 한 골만 넣어라, 한 골만. 제발, 제발. 오케이.
연세 맥스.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연세 맥스 힘내라. 연세 맥스 힘내라.
박스 아웃!
연세 맥스 힘내라.
오케이.
연세 맥스 힘내라. 연세 맥스 힘내라. 연세 맥스 힘내라. 연세 맥스 힘내라.
파울 아니야?
Traveling, traveling. 넘어졌을 때 다리를 떠야 돼요, 두 다리를. 근데 다리에 닿아서 그래. 아, 5초 남았어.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맥스 화이팅! 오케이!